아, 아,
아, 저건 좀.
아, 먹고 튀죠? 아, 몰라. 어떻게 되겠지. 아, 이게
<laughs>
칼같이.
그래.
갈 수 있나, 근데?
못 갈 것 같은데.
아,
아.
죽으시오, 그냥. 어림도 없어.
아. 일 픽셀 짧다. 일 도트 짧다.
아니, 어, 이걸 쓰라는 거 아닌가, 이거?
써야죠. 있음 써야 돼.
희망 고문.
레벨 발견됨. 부두.
아, 부두.
아!
아!
보이질 않아.
의직. 아, 가져갈 게 그거밖에 없네. 점점 쉬워지고 있다. 아, 왜 이런 거밖에 없어.
재밌는 게 안 나오네. 아!
아, 이 끈적이. 아, 아, 살려줘.
아. 아.
꼬리로 줄넘기 하네.
이걸? 아, 이거다.
그래, 이런 게 있어야지.
아! 아! 빠르셔.
칼같이 가져가.
아, 또, 또 이렇게 죽었어.
거기 석공이 날아갈 것이요. 이거 어떻게 감? 와!
아.
어, 얼음, 얼음이었어?
가, 가셨어.
얼음이었어.
자기가 말라놓고.
어, 뭐야 말이지. 아, 이거 별로다.
앙랄. 이거, 이건 앞에 가는 게 의미가 없네.
아!
아! 어!
아, 나.
유린당하고 계셔? 아, 뺏겼다. 점점 기괴해지고 있어.
아니, 너무하네.
이거 못 가지 않나?
으악! 못 가네.
끈끈이, 끈끈이 때문에 못 가. 내 시체! 내 시체!
물을 타고 가야겠네.
여기로 갔다가 갔, 아! 아, 그럼 아무도 못 가.
저 밟고 가면 되지.
아, 자꾸 뺏긴다.
아!
아, 아, 끊겼어.
아!
아, 아, 어렵네.
아, 이거다.
아, <laughs> 이거, 이거, 이거 돌려요, 이거. <laughs>
이걸? 아니야, 난 이걸 돌리겠어.
그래, 아이, 아이, 구, 쇠공 돌, 쇠공 돌리면 어떻게 돼?
쇠공이야?
이거, 이거.
돌아가나?
되지 않을까? 얼음은 더 미워.
아,
악랄.
아무도 못 간다. 으악!
어, 어떻게 살았네. 아!
아, 으악!
쇠공 굴러가네. 쇠공 돌아가네.
예측을 할 수가 없네.
하, 난이도가 차비가 없. 아니, 그걸 막아버려.
아, 잘못했다.
아, 밑에 기어 있었는데. 죽, 먹고 죽으라는 뜻인가?
아!
아니, 그걸?
선풍기 때문에 안 돼.
어, 보입니다. 아, 내가, 내, 내가 갈 차례인가?
갈 수 있어!
생명, 생명 연장의 꿈.
아, 됐다.
에? 어떻게 갔노?
예.
하지만 나의 승리다.
아, 코인 하나만큼. 한 번 더 가야 돼.
아, 그럴 수 없지. 아무도 못 간다. 못 보.
너무하네, 진짜.
다 죽여, 다 죽여. 다 죽여! 어, 언니 깔려있네. 아까 뭐 밟고 가셨어?
모르겠니. 그냥 막, 막 뛰다 보니까 어떻게 넘어갔어.
아니? 불어요?
아, 내가 궁극이다. 아!
아!
<laughs> 왜 죽었는지도 모르겠어.
아, 이거 뭐야? 아, 몰라. 아니? 아니, 이걸? <laughs> 당신 죽였어.
뭘 없애야 될까?
밑에 쓸데없는 나무 조각 두 개 있네요.
최후의 양심이었는데.
아! 저격당했어.
어, 보입니다.
아, 아무도 못 가. 아무도 못 가! 뭐, 뭐.
아니, 너무한 거 아니야?
아, 못 가, 못 가.
아, 블랙홀 있었는데.
아, 그걸? <laughs> 눈치 띄워놔야지. 아니, 그걸?
아, 쉽다.
우와.
이러니까.
아, 잠깐만!
아!
어차피 못 감. 선풍기가.
안 돼. 아, 나.
아유, 허접하시네.
부들부들.